배추가 할머니에게 할머니 나 배추 맞아 물어보니까 할머니가 오이야 그래요. 배추는 자신이 오이인 줄 알고 집을 나갔다고 합니다. 감기가 할머니에게 할머니 나 감기 맞아 하니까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암 그랬대요. 감기는 자신이 암인 줄 알고 집을 나갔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방망이가 할머니에게 할머니 나 방망이 맞아 하니까 당근이지 했다고 합니다. 방망이는 자신이 당근인 줄 알고 집을 나갔다고 합니다. 자신이 누구인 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증명해 내야 합니다. 야구선수는 야구 잘 하면 됩니다. 축구선수는 축구 잘 하면 됩니다. 선생님은 잘 가르치면 되고 학생은 잘 배우면 됩니다. 아버지는 아버지 다우면 되고 어머니는 어머니 다우면 됩니다. 그러면 성도는요? 성도는 무엇으로 자기를 증명하나요? 성도는 무엇을 잘 해야 하는지요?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 후서에 따르면 성도란 세상의 것으로 무너지지 않는 존재입니다. 성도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박해를 받아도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존재가 성도입니다. 왜 그런가? 예수라는 생명이 세상이라는 죽음보다 훨씬 더 크고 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높고 깊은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우리의 생각보다도 훨씬 더 크고 높고 깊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 하나만 있어도 언제나 어디서나 이기는 존재가 성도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자가 성도요 부산 북교회인 줄 믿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고 하는 목사님께서 시무하는 교회의 설교 때 제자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제자입니까? 목사님께서 전 세계에 있는 성도와 교회를 향한 도전이 제자입니까? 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은 이거지요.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 그러니까 군중 속에 한 사람이 아니라 제자로 살라는 겁니다. 오병이어 속 한 사람이 아니라 열두 명 중 한 사람이 되라는 거지요. 떡 받아먹고 웃고 즐기는 사람이 아니라 예, 십자가 짊어지고 스승의 흉내를 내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병고침을 받고 끝이 아니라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하는 소리라도 내라는 겁니다. 이천십이 년 고삼 여학생이 취직을 했고요. 첫 월급을 받아서 제 생일날 선물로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지으신 팬인가 제자인가 라고 하는 책을 선물했습니다. 책의 서두가요, 예수님의 관심사는 신앙의 연수가 아니라 헌신의 깊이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신앙의 연수가 아니라 헌신의 깊이다. 카일 목사님이 외치는 것도 이겁니다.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셀 수도 없이 많다는 겁니다. 마치 팬처럼 소리를 지르고 환호성을 지르고 눈물을 흘렸던 사람들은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사건이 터지자 남은 자와 떠난 자로 구분이 됐습니다. 팬은 떠났고 제자는 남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에게 묻는 거지요. 당신은 팬입니까? 제자입니까? 팬은 언제나 관중석에 앉아있고 제자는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이웃을 사랑합니다. 팬은 어떻게 즐길까를 고민하고 존재하며 제자는 스승처럼 섬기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팬은 더운 날 부채를 흔들며 에어컨을 찾고 투덜거립니다. 제자는 더운 날 누구보다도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여기에서 저기로 뛰어다닙니다. 팬은 박수를 치며 박장대소를 할 때 제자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팬은 꽃길만 걸으려 하고 제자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모든 길을 따라갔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리고 감사하게도 제자에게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꽃길만 선택할 수 없답니다. 제자이니까 스승이 남긴 모든 발자취를 따라 따라 걸어갑니다. 팬은 나에게 유익한 것이 무엇인가를 찾습니다. 제자는 십자가를 유일한 자랑으로 삼습니다. 카일 목사님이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팬입니까? 제자입니까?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녀입니까? 팬이라면 팬의 증표가 있고 제자라면 제자의 증표가 있고 자녀라면 자녀의 증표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팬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여러분들은 종입니까? 아니면 자녀입니까? 자기를 증명하는 시대입니다. 사회의 인정을 위해서든 개인의 성취를 위해서든 자기를 증명하지 못하면 안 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집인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증명하지 못하면 들어가지를 못해요. 자기가 주인이라고 하는 증거로 열쇠를 가지고 있든지 비밀번호를 알든지 지문을 인식해야 합니다. 내 집인데도 불구하고 나를 증명해내지 못하면 들어가지를 못해요. 나를 증명해야 되는 사회이고 나를 증명해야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무엇으로 나를 증명할까요? 무엇으로 내가 성도인 것을, 무엇으로 내가 제자인 것을, 무엇으로 내가 자녀인 것을 증명해 낼까요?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을 어떻게 읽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본문을 충격을 받으면서 읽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시험을 받습니다. 광야에 마귀가 있고 예수님이 계세요? 예, 있을 수 있습니다. 있는데 예수님이 마귀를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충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군소리 없이 달게 받고 계세요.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정말 충격입니다. 지렁이가 입술을 벌려서 여러분들에게 시험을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성질 같아서는 그냥 확 밟아버려야 마땅한데 시험을 당하고 있는 당사자인 예수님은 허용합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해요. 사십 일을 금식한 예수님을 향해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합니다. 거룩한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경배하라고 합니다. 내용이 각기 다 다른 시험입니다. 그런데 하나의 동일한 내용이 시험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선 삼 절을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번에는 육 절 한번 다 같이 읽을까요? 육 절 시작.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삼 절과 육 절의 시험의 내용이 다릅니다. 삼 절은 돌을 떡덩이가 되도록 하는 것이고요. 육 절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공통된 부분이 있어요. 발견하셨나요? 어, 침묵하지 마시고 대답을 해 주십시오. 발견하셨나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돌을 떡으로 바꿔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하고 합니다. 시험에 두 종류가 있다고 해요. 뭐 테스트하고 temptation. 하나님이 시험하면 상으로 연결되고 마귀가 시험을 하면 저주로 연결됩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테스트든 temptation든 시험의 목적은 내가 누구냐 하는 신분과 소속에 대한 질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진짜냐, 그러면 답 좀 보여다오. 이것이 시험의 목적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진짜냐, 그렇다고 한다면 나에게 답 좀 보여달라라고 하는 거죠. 제자들의 요청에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 중 이런 부분이 있어요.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잘 보십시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입니다. 시험을 없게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합니다. 모든 인간의 삶에 시험이 없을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시험 자체를 없게 해달라고 가르쳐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과 우리의 인생에 시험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temptation이든 테스트이든 시험은 나의 소속과 나의 신분을 세상에 드러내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과 세상 앞에 보여주는 답안지가 시험입니다. 여러분들의 눈빛이 초롱초롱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잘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요. 마귀의 시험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과 소속을 세상에 있는 어떤 것과 바꾸려고 하는 끊임없는 작업입니다. 너 자녀냐? 그럼 떡하고 바꾸자. 너 자녀냐? 그러면 명예라고 하는 것 꼭 바꾸자. 너 진짜 자녀냐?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것과 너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소속과 바꾸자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하고 떡하고 바꾸실 거예요? 대답 안 하시는 것은 바꾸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과 명예를 바꾸시겠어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과 천하만국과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것과 어떻게 바꾸시겠어요? 유명한 보석상인이 아프리카에 갔습니다. 아이들이 돌멩이 가지고 신나게 놀고 있어요. 보석상인이 보니까 돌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줘봐라. 햇빛에 비춰보니까 돌에서 찬란한 빛이 나와요. 찬찬히 감상해 보니까 그 돌이 다이아몬드였어요. 어떻게 할까? 보석상이 아이들에게 어른 주먹만한 사탕을 하나씩 나눠줬습니다.
사탕을 처음 먹어본 아이들이 사탕이 주는 달콤함에 금방 빠져들었고 너나 할 것 없이 상인에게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사탕을 계속 먹을 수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사탕 하나에 돌 하나, 사탕 하나에 다이아몬드 하나를 바꿨습니다. 마을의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사탕 하나에 다이아몬드를 바꿔먹고 눈물 흘리며 가슴을 친 것이 아니라 사탕의 달콤함에 사탕을 주는 상인에게 연신 고맙다 고맙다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탕과 다이아몬드를 바꾸시겠습니까? 아, 바꾸시겠어요? 모르니까 그럴 수 있지요. 알면 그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도 바꾸시겠습니까? 이삭의 아들 에서는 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 먹었습니다. 알고도 팔아먹었어요. 구약만 그런가요? 신약의 대살, 아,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라고 합니다. 구약도 빼앗기고 신약도 빼앗깁니다. 마귀가 빼앗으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 금, 은, 보화가 아니라 소속과 신분이에요. 마귀가 아들의 지위를 시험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녀됨의 영광이 얼마나 큰가에 대한 반증입니다. 버리시면 안 돼요. 놓아서도 안 돼요. 자녀됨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마귀가 자녀라고 하는 이름을 빼앗으려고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타이틀은 천하만국과 그 영광과 비견되는, 아니 훨씬 더 크고 높은 영광입니다. 버릴 수 없는 존귀함, 바꿀 수 없는 위대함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소속과 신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움켜쥐어야 할 것은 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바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금, 은, 보화도 천하 만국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마귀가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자녀는 떡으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자신을 증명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자녀는 떡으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떡의 개수로, 떡의 크기로 누가 더 많이 가졌는지, 누가 더 큰 것을 가졌는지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자신을 증명합니다. 마귀가 성전에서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 자녀는 지위라고 하는 것과 높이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믿음입니다. 마귀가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마귀에게 경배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녀는 예배로 자신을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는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는 높이와 지위가 아닌 믿음으로 자신을 증명하며, 하나님의 자녀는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이 아니라 예배로만 자신을 증명합니다. 우리 중에 떡 자랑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에 지위 자랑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에 높이 자랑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에 천하 만국과 그 영광 자랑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는 말씀으로 자신을 증명합니다. 자녀는 믿음으로 자신을 증명하고, 자녀는 예배로 자신을 증명합니다. 여러분께 정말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예배를 드리시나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이유와 목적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은 왜 예배를 드리시나요? 떡을 얻기 위해 예배를 드리시나요? 말씀을 받아 먹기 위해 예배를 드리시나요?
여러분들은 왜 예배를 드리시나요? 돌을 떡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까? 지금보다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시지는 않으신지요? 여러분들은 왜 예배를 드리시나요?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차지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 외에 다른 것이 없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시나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나요? 아니면 내 꿈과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예배를 드리시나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자녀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왜 예배를 드리십니까? 떡을 구하기 위해 예배를 드리십니까? 말씀을 받아먹기 위하여 예배를 드리십니까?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시는 이유는 지금보다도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십니까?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위하여 예배를 드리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외에 다른 영광은 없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십니까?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시는 이유는 내 목적과 내 꿈을 가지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십니까? 목사, 신부, 승려, 성직자와 직업 종교인들과 일반 종교인들의 범법 행위가 해마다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종교인들의 범죄가 단순히, 단순한 수준을 뛰어넘어서 흉악한 범죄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교회의 찬송 소리는 더 커졌습니다. 목사가 할렐루야 하면 성도는 자동으로 아멘 하고, 목사가 주여 삼창합시다 하면 성도들의 기도 소리는 더욱더 커졌습니다. 예배는 신나고 즐겁게 변했습니다. 설교는 웃기고 더 재밌게 됐습니다. 그런데 왜 종교인들의 도덕성은 좋아지지 않고 더 형편없어졌습니까? 성령 성령 하면서 왜 성령 아닌 것들이 쏟아져 나오고, 진리 진리 하면서 왜 진리가 아닌 거짓이 넘쳐납니까? 뜨겁게 박수는 치는데 왜 그리 쉬운 신호 하나는 지키지 못하는 걸까요? 목소리 높여 기도하고 목이 터져라 기도는 하는데 왜 각자 각자 각자의 자리에서는 성령의 열매, 말씀의 열매는 드러나지 않을까요? 자녀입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왜 예배를 드리십니까?
더 큰 떡, 더 많은 떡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시나요? 아니면 말씀을 받아 먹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시나요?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시나요? 천하 만국을 얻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시나요? 아니면 하나님 외에 다른 영광이 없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시나요? 광야입니다. 예수님도 광야에 있고 우리도 광야를 살아갑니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마귀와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입니다. 사십 일 동안 금식해 지칠 대로 지친 예수님께서 피조물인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습니다. 건방진 마귀에 호통 치시면 되실 일, 후 보시면 되실 일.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도 보는 사람 없는 곳에서 단 한 차례도 자신의 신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무엇을 하는지를 확인하시고 확인하시고 확인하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무엇을 통해 자신을 증명해 내고 계시는지도 보십시오. 떡을 위해서 하나님 팔지 않습니다. 뛰어내려라, 폼 잡기 위해서 나를 대신해 누군가를 죽어야 한다면 거절하겠다고 합니다. 광야에 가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갑니다. 왜요? 자녀이니까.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돌을 떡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왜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렇습니다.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줘도 마귀에게 경배하지 않습니다. 왜요? 나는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떡에 목숨 걸지 마십시오. 명예와 지위와 높이에 목숨 걸지 마십시오. 세상 영광이라고 하는 것에 취하지 마십시오. 떡이 나를 증명해 주지 않고 높이와 지위가 나를 증명해 주지 않고 세상의 영광과 소유가 나를 증명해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만이 나를 증명해 줄 유일함입니다. 천국은 소유로 가지 않고 믿음으로만 갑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는 지위에 있지 않고 예, 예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확신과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세상을 복잡하게가 아니라 단순하게 사십시오. 오직 하나님, 오직 은혜, 오직 성경의 법을 따라 사셔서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